에베소서 이제 또 두 번째 단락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짧은데 우리 함께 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드디어 이제 바울 사도가 일 절에서 시작하려고 했던 기도를 십사 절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이러므로 하늘의 아버지께, 우리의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누구에게 우리가 기도합니까? 이거 늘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데요. 아버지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그래서 아버지 앞에 구할 때에 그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먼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어, 에베소, 아니, 계속해서 보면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어, 에베소 교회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었냐면, 에베소 교회의 어떤 그 어, 교회가 있던 에베소라는 도시의 어떤 특성인데요. 제가 이 얘기 말씀드렸습니다. 항구 도시였다, 우상이 많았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아데미라는 여신을 섬기는 그러한 도시였다. 그것을 도시의 자랑으로 여겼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자신들의 열심으로, 인간의 열심으로 그 아데미 여신을 위한 신전을 만들었는데, 그게 지금 터밖에 없지만, 기둥 몇 개밖에 없지만, 그것을 이렇게 에, 이, 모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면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그만큼 아주 신비롭게 그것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신전이 신비로울 뿐만 아니라 에베소 지역의 은행 역할을 했어요. 그 당시에 은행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에베소가, 에베소에 있는 아데미 여신 신전이 그러한 신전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자기의 돈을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데미 신전에서 또 돈을 꿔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경제활동의, 에베소 경제활동의 중심인 거죠. 돈이 그리로 모이고 그곳으로부터 다시 또 흘러나가고 이런 역할을 이 신전이 감당했거든요. 예수님을 믿지 않, 믿는 사람들은 여기에 갈 수가 없잖아요. 가지 않지 않습니까? 거기다 돈을 맡기지도 않거니와 거기다 돈을 꾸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제활동이 불가능해진 거예요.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경제활동이 불가능한, 예수님을 믿는, 믿는다면 경제활동 자체가 어려운 그러한 도시가 에베소라는 곳이죠. 그러니 당연히 가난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 사회적 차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에베소에 있는 도시 절반에서 절반 사람이 절반이 그리스도인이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럼 누가 차별하겠어요? 그런데 에베소라는 도시에 극소수의 몇 사람이 예수님을 믿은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차별은 너무나 극심했고 거기에 뒤따르는 가난도 너무 힘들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 바울 사도가 기도를 하는데 뭘 기도하냐면 그 첫 번째 기도가 이런 어려움을 좀 없애주십시오. 사회적 차별을 좀 받지 않게 해주십시오. 경제적인 활동을 잘하게 해주셔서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니라 그가 기도하는 내용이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인 불이익과 핍박과 고난을 능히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저희의 속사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쉽게 얘기하면 저희들의 믿음이 견고하게 해달라고, 저희들의 믿음이 견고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말씀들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예, 환경이 좋아져서 고난을 이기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 경제가 넉넉해져서, 어, 통장의 잔고가 넉넉해져서 예, 어떤 어, 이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자라서 믿음이 커져서 이 모든 것을 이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믿음을 또는 고난당하고 있는 성도의 믿음을 예, 예, 좀 자라게 해주시고 이 고난 가운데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 늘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이 커져서 이기는 것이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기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십칠 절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같은 맥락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래서 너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모든 것을 넉넉히 견디고 넉넉히 이기는 것. 예. 그리고 결국은 바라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천국의 소망이죠. 천국의 소망.
그리고 두 번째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뭐냐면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그랬는데 인간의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이게 어디에서 나타났습니까? 십자가에서 나타났죠. 예. 십자가에서 확인되죠. 지금도 이 십자가를 통해서 확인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증거를 대주시오. 보여주시오. 나로 부자가 되게 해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원수를 물리쳐주시고 나로 승승장구하게 해주셔서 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답답해 하신다니까요. 뭘 더 보여줘? 십자가가 저기 있는데. 저 십자가가 저기 있는데 내가 뭘 더 어떻게 보여주냐. 병이 나는 것보다 십자가가 더 큰 것이고요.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십자가가 비교할 수 없이 큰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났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어떤 사람이 가난에서 벗어났어요. 그러면 그가 천국 갑니까? 그 가난에서 벗어나면 천국 가는 것입니까? 질병에서 나으면 천국 갑니까? 그가 가난에서 벗어났다 할지라도 저 십자가 없으면 지옥인 거예요. 병에서 고침받았다 할지라도 저 십자가가 없으면 지옥인 거예요. 끝이 지옥인 거예요. 잠시 병에서 벗어났을 뿐이지, 잠시 가난에서 벗어났을 뿐이지 그 끝은 영원히 지옥인 것이죠. 여러분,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증거를 보여주시오 그러면 십자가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 함께 좀 읽어볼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 하나님의 대답은 한결같습니다. 앞으로도 한결같을 것입니다. 십자가가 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십자가를 봐라. 그리고 이 하나의 증거면 우리 모두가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수많은 간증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고난의 순간에 예, 예, 새벽에 또는 밤하늘에 예, 밤에 빛나는 십자가를 보는 순간에 하나님의 날 사랑을 깨달았다고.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는 그 말씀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고난의 순간들을 넉넉히 이겼다고, 견디었다고 그런 간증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 증거이고 여러분들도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 이기고 지옥 권세 이겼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모든 묶음을, 묶임을 풀어, 풀어버렸지 않습니까? 십자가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증인인 것입니다. 또 바울 사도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있대요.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편하게 읽어보면 하나님의 충만하신 정도까지 에베소 성도들이 충만해지기를 이렇게 원하는 것이죠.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여러분, 우리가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충만을 우리가 측량할 수 있을까요? 예. 온 우주에 차고 넘치시는, 예. 우주도 하나님의 그 품 안에 있는 것뿐이죠. 예. 하나님은 우주보다도 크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만드셨으니까. 그런데 그 충만을 어떻게 우리가 충만할 수 있겠어요? 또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에 그 하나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분량에 우리가 어떻게 이르게 되겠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해석을 할 때에 성결교는 성결 또는 성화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합당하다는 거죠. 예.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성결함을 이루고 성화를 이루는 그러한, 그런데 이것도 역시 우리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시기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우리는 다만 성령에 의지하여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하나님의 때에 그렇게 우리를 성결하게 이루어 가시고 어, 끝내는 완전한 성결을, 곧 성화를 완전히 이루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천국의 약속을 붙잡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다루어 가시고 이루어 가시고 예, 완성시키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그럼 나도 하나님의 충만처럼 그렇게 충만해지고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처럼 하나님이 되는 것이냐? 어, 그건 좀 어, 오버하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예, 성결, 온전한 성화 이쪽으로 이해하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요, 이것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모든 교회의 목표이며 비전이죠.
우리는 어떤 특별한 믿음 좋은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다. 여러분, 이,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성도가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 정말 은혜야. 저 성도가 우리 교회에 있는 것은 은혜야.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예. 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아, 저분 너무너무 귀해. 어쩜 저렇게 이제 믿음이 좋을 수 있을까? 어쩜 저렇게 아름다울 수 있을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울 수 있을까? 여러분 그렇게 느끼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성도들이 또 우리 교회 안에 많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건 우리 모두의 복인 것이죠. 저의 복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복이기도 한 것이죠. 또 여러분이 그렇게 되는 것 자체도 우리의 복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도 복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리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을 봤다 할지라도 우리의 목표가 그 사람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표는 어디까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는 것이 우리의 목표고 우리의 비전이다라는 거죠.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표와 여러분의 비전이 여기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부분은 영광송이죠. 이십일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그 영광을 돌리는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인 거죠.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느냐? 이십 절이 너무 귀해요. 우리 함께 좀 읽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 이게 하나님이시랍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그러면 이제 이 앞부분에 요것만, 요것만 딱 놓고 보면, 아, 요것만 딱 놓고 보면 이제 우리가 또 이제 조금 더 이게, 이게 육신적으로 우리가 좀 갈 수 있어요. 어, 요것만 놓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제 앞부분에 생각하는 것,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그것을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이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실 이, 이것이 바울 사도가 어떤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그것보다도 더 넘치도록 하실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서 에베소 성도들이 지금 얼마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그런데 그 어려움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랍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만 나죠.
예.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에 생각하면서 머리에 그림을 그려보는 것, 하나님이 내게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주실 것을 마음속에 생각해보는 것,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구하는 것, 기도, 생각하는 것, 그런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해주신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이루신다면, 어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일이니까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구하고 생각해 볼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영원히 이렇게 올려지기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받으시기를 빕니다. 아멘. 이게 에베소 교회에게 보낸 그러한 편지이기 때문에 교회와 이랬지만 또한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도 교회를 통하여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해야 된다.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교회의 한 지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세무궁토록 돌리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예, 몇 번이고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좋지만 교회는 싫고 예수 다니, 교회 다니는 사람이 싫어서 나는 홀로 나는 믿겠다. 나는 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 그러면서 여기저기 이렇게 구제를 많이 하고 뭐 후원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 말씀에 따라 보면 아름답지 않은 신앙이다. 건강한 신앙은 결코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교회에 흠이 보인다 할지라도 그 교회 안에서 함께 헌신하면서 주의 일을 감당하고 교회가 하나님의 풍성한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크게 주신 하나님께서 교회를 충만케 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교회가 충만해지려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내가 충만해져야 된다고 했죠. 내가. 여러분이 충만해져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충만해질 때 교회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 우리가 누군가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거든 아니라고. 우리 교회 가서 함께 하나님 안에서 충만해지십시다. 이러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하여서 또 우리 영광교회를 통하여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세 무궁토록 영광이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속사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여 주셔서 모든 것을 넉넉히 견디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어떤 고난이라 할지라도, 어떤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무릎을 꿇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앞에 무릎을 꿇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그 모든 것을 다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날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 지극히 크신 사랑, 그 사람의 지혜로는 도저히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날마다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그, 그 사랑을 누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 안에서 또한 이 세상을 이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또한 하나님께 구하겠습니다. 예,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셔서 이루실 그러한 모습들을 생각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우리에게 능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돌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